C자 커브가 나오고 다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라인이 나옵니다.
네. 힘들어. 네.
이제 이렇게 그냥 앞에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그냥 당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뭐 그렇게 해도 좋지만 그거보다는 방금 말씀드렸
네네. 저희 채널에서는 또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구독자분들이. 한 등 운동을 한다면 한 두 가지 정도만 한다면 어떤 게 좋은가.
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대단한 분이 오셨으니까 세 가지 한번.
네. 세 가지만 딱 말씀을 드리면 일단 one arm으로 하는 pull-down이 있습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대원근 분리도에도 역할도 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등 운동 하기 전에 견관절의 신전 기능, 뭐 그런, 예, 그런 기능을 활성화를 시켜놓고 들어간다, 뭐 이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이제 one arm pull-down을 먼저 하고, 제가 생각하는 등 운동의 가장 핵심 운동은 사실 lat pulldown입니다.
어. 네네. 네. Lat pulldown.
특히 피지크 선수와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광배근의 그 V taper, 걔 가장 많이 관여를 하는 게 wide grip lat pulldown이라고 생각해서 wide grip lat pulldown 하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 중앙승모근, 등에 있는 등 기둥 있죠.
야. 네네. 네네네. 이야. 네.
등 기둥을 살릴 수 있는 바벨 로우 방법이 있거든요. 그 세 개 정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야, 자.
그 많은 분들이 광배근 스트레칭을 하실 때 뭐 예를 들어서 요 기둥을 잡고 오른쪽 광배근을 왼쪽 광배근을 스트레칭을 해라 하면 그냥 이렇게 늘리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네. 네. 어, 맞아요. 저요.
예, 예.
여기 양손.
근데 사실 광배근 스트레칭은 이게 아니라 사선으로 이렇게 빼서 이렇게 늘려야지 더 많이 늘어납니다. 한번 해보시면 one arm pull-down 하신 분들을 보면 이제 이렇게 그냥 앞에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그냥 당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뭐 그렇게 해도 좋지만 그거보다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을 살짝 사선으로 틀어놓으면 광배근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오. 네. 네네. 네. 네. 오.
늘어놓은 상태에서 얘를 당기시는 건데 이 손이 펴져 있어야 돼요. 하면서 이렇게 굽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러면 삼두로 뺏기고 타겟 부위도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늘린 상태에서 얘 손을요 스트레이트로 펴서 여기 이쪽 손바닥 쪽에 올려서 손을 이렇게 살짝 꺾어 놓습니다.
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얘를
어. 등 많이 해주십시오, 킹유진님. 아, 이거 이런 거.
틀어놓고 그대로 몸통 쪽으로 붙이듯이 당겨서 수축을 아예 시켜보는 거예요.
와. 야, 엄청 수준이네, 진짜.
네, 이렇게 아예 펴놓고 수축을 꽉 눌러서 시킵니다.
와, 이거. 네.
최초에 여기서 요 구간 당길 때는 전면에 있는 광배근의 힘이 들어가고, 여기서 더 넘길 때 후면으로 넘어가서 꽉 수축시켜주는 느낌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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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후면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먼저 기능적으로 활성화를 시키시면 됩니다.
네.
여기에 올려놓으시고, 네, 살짝 굽혀놓으시고, 여기서 약간 자세는 여기 bent over 자세처럼 다리 무릎 바깥으로 차시고 엉덩이 살짝 앉아서 허리 두시고, 중앙에서 아까 늘려놨죠?
네. 네. 네.
이렇게 바깥으로 빼면서 끝까지 조여줍니다.
네네.
하나, 꽉 이렇게. 그렇죠. 다시 늘렸다가 얘를
이거 꽉 났나?
어 아니요 아니요 그냥 네, 꽉 붙여서 끝까지 수축시켜주고, 다시 늘렸다가 꽉 수축시켜줍니다.
그냥, 그냥?
그렇죠. 그때 느낌을 여기에 좀 뭔가 더 생기게 한다고 생각하면서 당겨보세요.
와.
그러면 여러분들 스트레이트 바로 하는 arm pull-down에 비해서 훨씬 더 기, 깊은 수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와.
네.
근데 이거를 그럼 워밍업으로 해요?
워밍업으로 하죠. 근데 이제 사실은 워밍업이지만 해보시면 알다시피 굉장히 저중량으로도 상당히 빨리 등이 털립니다.
네. 어, 네. 어, 엄청.
네, 그래서 첫, 종, 첫 종목이자 약간 메인 운동처럼 하시면 돼요.
네.
얘를 하고선 바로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lat pulldown으로 넘어간다는 거.
네.
삼두가 먼저 털리시는 분들은 이 팔 펴, 펴져 있는 요게 안 되는 겁니다.
아.
하실 때 계속 얘가 이만큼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지금 삼두가 계속 수축이 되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이게 지금 삼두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오.
이런, 이런 식으로. 네.
야.
펴져 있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 다음 운동은 이제 wide grip lat pulldown인데, wide grip이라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이 팔꿈치보다 더 바깥으로 잡을 때 이게 와이드 그립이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넓게 해서 이 정도 잡아줍니다. 자, 가슴을 이렇게 듭니다, 여러분.
네.
흉곽을 들고 견갑을 밑으로 쿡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 가만히만 있어도 이런 광배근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당기실 때 얘를 이렇게 내회전을 주면서 당깁니다. 이렇게 당기면서.
아, 안쪽으로.
네, 여기 딱 걸어놓고 여기 힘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 힘을 걸어서 내회전을 주면서 끝까지 수축을 시키면 등이 꽉 수축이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와. 이렇게 팔꿈치를 좀 이렇게 안쪽으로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 구간에서 지금 광배근 바깥쪽에 벌써 힘이 들어가 있고, 여기서 내회전을 시키면서 끝까지 수축을 시키면 견갑이 안으로 모이면서 광배 하부까지 들어간다는 느낌입니다.
들어가 있고, 광배 하부까지.
네. 여기서 훅 눌러놓고 흉곽 들고, 네, 여기서 얘의 힘을 걸어서 안으로 회전시키면서 당기세요.
네, 들고, 네.
그렇죠.
이렇게.
네, 다시 돌아갔다가 돌아갈 때는 원래대로 돌아오시면 돼요. 당기시고, 그렇죠. 여기 걸어서 꽉 조인다고 생각하면서 완전히 조여주세요.
와.
그렇죠. 그럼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다 올려보세요.
와.
여기에 힘이 걸려서 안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게 여기가 수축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와, 거기가 엄청 땡기는데요?
그렇죠. 등 하부로까지 힘이 들어옵니다.
키포인트가 여기서 잡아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안쪽 내회전으로.
네. 네네.
아, 이 내회전 당기니까 여기 끝까지 진짜 먹네.
네, 이런 느낌이에요. 네.
네.
최초에 여기에 걸려서 얘를 당기면서 안으로 회전을 하니까 얘가 이렇게 모이는 느낌이죠.
오, 여기가 엄청 당겨, 여기가.
네. 어, 외회전이라고 하시네요. 여기. 제가 마-, 어, 정정하겠습니다.
아. 외전, 내전 헷갈리죠?
네, 헷갈려요.
그냥 아무튼 이렇게 당겨주신다고 하면 돼요.
네, 네네네.
네, 이렇게.
마지막 운동은 바-, bent over barbell row인데 중앙 승모근 타겟팅의 바벨 로우. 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벌려지면 힘 받기가 힘들거든요.
아, 이.
그래서 이렇게 십일자로 좀 놓는 게 좋습니다.
어. 십일자로.
네.
네.
십일자로 놓고 무릎을 바깥으로 이렇게 열어주세요. 그래야 이제 엉덩이로 이거 중량 받기가 좀 수월해지거든요.
네네.
데드리프트 할 때랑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은. 자, 이 상태에서 뽑아서 들어옵니다.
네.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살짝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세요. 예, 회전을 시켜놓고 팔목을 이렇게 살짝 꺾어놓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꺾어놔야 돼요.
팔목을 살짝 꺾어서.
이렇게, 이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슈-, 가슴을 듭니다.
오.
이렇게 위로.
등 들고.
들어서 그대로 수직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네.
그 광배근 타겟팅의 바벨 로우를 잘못하는 자세 있잖아요.
네네.
상체 들리면서 승모로 당기네 이렇게 하는 자세로 당기시면 됩니다.
네.
네.
바의 궤적이 그냥 수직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네.
네, 걸리시죠, 여기 지금. 네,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되는데 얘를 조금 더 팔꿈치 이렇게 놓고 좀 더 몸을 앞으로 숙여주세요.
와. 아, 좀 가.
그리고 상체는 드시고요, 더.
네.
네, 그리고 당기시면 됩니다.
와.
요렇게. 네, 보이시죠?
와.
네, 요렇게.
와. 야, 이거 확실히 그거랑 다르네.
광배근 타겟팅은 네,
네, 그냥 바벨로랑 다르네. 와, 이거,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 느낌이 확 달라.
개츠비라는 채널에서 지난번에 그 김훈일 선수라고 또 있어요.
네. 네네네.
내추럴 선수인데 그 선수가 알려주신 방법이에요.
오, 이렇게 세 가지를, 그럼 유진 선수님 등 루틴 할 때는 다양한 걸 하시는 편이에요? 아니면 거의 비슷한 거를 많이 가시는 편이에요?
그 루틴이 한 두세 개 정도가 있고 그냥 계속 돌리는 편이에요.
아,
막 엄청 다양한 거 맨날 맨날 뭐 새로운 걸 해보는 건 아니고 한 두 개 내지 세 개 있고, 이제 보통은 그거를 최대한 골고루 가려고 하지만 센터 상황에 따라서 막 사-, 이제 사람들 많고 이러면 없는 대로 가는 식으로 해서 루틴을 좀 변형을 좀 시키고 있습니다.
아, 네. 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게 그럼 피지크 선수한테 필요한 그런 로우인가요?
가장 대표적인 선수 중에 뭐 미스터 올림피아 나가는, 아, 그 피지크 선수 중에 안드레 퍼거슨이라고 있어요.
네. 네네네. 네.
보시면 중앙 등 기둥이 엄청납니다. 그런 분들도 보시면 승모근 운동 엄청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필요한 운동입니다.
오. 어, 일단은 그러면 등은 이렇게 세 가지 엄청난 꿀팁 알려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다이어트가 아직 덜 되셨지만 등 한번 혹시 공개가.
네. 아, 네. 아, 네네네. 저 한번, 아, 지금 어떤 식으로 나올지가 뭐 좀 두렵긴 한데, 지금 내가, 제가 어쨌든 여러분들께 계속 밑밥을 깔지만 역대급으로 지금 살이 많이 찐 상태입니다.
네. 아, 네. 와.
그래서 그걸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네.
와. 등, 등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등.
어, 네네.
이야, 엄청 잘 나와, 엄청 잘 나와. 우와.
이게 이제 physique posing.
에, 야, 엄청 크다. 자, 한번 볼게요. 이야, 엄청 잘 나와요, 진짜. 와. <laughs> 아, 네.
아, 귀여우십니다.
아, 네. 아, 아, 네.
어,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제 운동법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어, 아까처럼 그런 실수가 있을지라도 좀 예쁘게 좀 봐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네. 아, 네네.
키, 어, 유튜브 검색창에 영어로 케이아이엔지를 쓰시고 유진을 치시면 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